Many months later.
NANI?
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덕품 채널의 게바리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, 거의 반년 만에 지금 제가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, 요즘에 <laughs> 바이러스다 뭐다 해갖고 제가 너무 일이 바빴어요. 이게 장사가 안 되면은 뭐 할 일이 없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, 장사가 안 돼도 가게는 굴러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 바빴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찍을 틈이 많이 없었는데요. 제가 오늘은 이제 쉬는 날을 맞이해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<laughs> 얘기할 거는 사실 이게 영상으로 찍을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저 말고도 이거를 지금 많이 좀 화가 나신 분도 있을 것 같아갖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얘기는요, 얼마 전에 이제 CCS 그렌라간이 발매를 했었죠. 제가 알기로 9월달인가 아마 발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 CCS 그렌라간이 이제 1차가 너무 인기가 좋아갖고 물량이 금방 매진이 되고, 2차가 또 이제 얼마 전에 또 풀렸죠, 그 피규어들이. 그런데 그게 왔는데 목이 좀 이렇게 부러져서 왔다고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목이 다른 게 아니고 1차 때는 팔이 문제가 있었어요. 팔이 여기가 이렇게 부러져갖고 합금 부분이 지지하는 부분이 플라스틱이라 그게 막 부러진다든지, 솔직히 도색 미스 같은 거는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목이 댕강한다거나 팔이 부러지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? 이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꽤 기다렸었거든요. 그래서 저번 주에 이제 그 물건을 받는다고 연락이 왔는데, 저한테 물건 보내주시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야, 니거 니가 좀 부탁해서 열어봤는데 목이 부러져 있더라. <laughs> 근데 심지어 다른 분들 것도 그분이 받으셨는데 그것도 똑같이 검수를 해봤는데 그것도 목이 부러져 있었대요. 이게 내가 재수가 없었던지 그분이 재수가 없었던지 이런 문제가 아니라 지금 그 물건을 받으신 분들 중에 상당분이 블라스터가 깨져서 왔다든지 목이 댕강나서 왔다든지 그런 분들이 많이 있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와, 근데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 게, 물론 이게 신생회사긴 하고 그런 피규어를 만드는 기술이 많이 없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전작들을 보면은 되게 잘 뽑아놨거든요. 근데 게다가 이제 또 정식 라이센스를 딴 물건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QC를 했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요. 물론 양품을 받으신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, 일단은 저도 그렇고 제 지인분도 그렇고 제 주변에 한 세네 분인가 그러시거든요. 그런 꽤 높은 확률로 이게 목에 대한 그런 이슈가 있다는 겁니다. 돈을 물론 퀄리티에 비해 품질에 비해 가격이 정말 낮다고는 하지만 20만원 초중반 돈이 그렇게 적은 돈은 또 아니잖아요. 그렇게 오래 기다려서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받았는데 목이 부러져 있다? 저는 정말 그거 못 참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고 사실 이게 그렇게 좀 많이 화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애꿎은 제 구매 대행해주신 분한테 막 뭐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죄송하네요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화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저는 이제 제 물건은 반품을 보내고 이제 3차 때 오는 물건을 받기로 했어요. 얼마 전에 3차 물량이 또 풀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3차의 물량이 만약에라도 오게 되면 와서 또 열었는데 또 그런 식으로 고장이 나 있다 하면 그때는 그냥 팔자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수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 뭐 좋은 영상도 좋은 뭐 얘기를 전하는 것도 아니고 근황을 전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열받는 <laughs> 얘기라 갖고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한데요. 일단은 오늘은 일단 <laughs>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나머지 준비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금방 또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덕품 채널의 게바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그거 아니지 않나?